안녕하세요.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. 여러분들 뒤돌려치기 끌어서 칠 때 들쑥날쑥 하시죠? 길게 빠질 때도 있고 짧게 빠질 때도 있고 막 그런데, 제가 끌어서 뒤돌려치기 확률을 높여줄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일적구와 장쿠션의 거리에 따라서 혹은 얼마나 꺾어놔야 되는지에 따라서 샷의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눠서 해결을 하면 좀 더 확률을 높게 구사할 수가 있거든요. 첫 번째 설명드릴 샷은 툭입니다. 툭. 그러니까 당점은 거의 6시 반, 7시 정도 당점이고요. 샷을 뻗을 때 내 수구에서 임팩트를 탁 줘가지고 툭 끊어놓는 방식입니다. 큐가 많이 안 나가는 샷이에요. 그러면 공이 비교적 빨리 가고 그 다음에 회전이 적게 들어가죠. 6시 반 혹은 7시니까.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만 꺾어놔도 2쿠션, 3쿠션에서 점점 짧아지면서 코너로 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일적구가 장쿠션이랑 거리가 가깝죠? 이럴 때는 툭입니다. 회전을 많이 빼놓고 그 대신 당점이 밑으로 많이 내려가서 임팩트 할 때 툭! 큐를 조금만 내밀어 주는 거고요. 코너각이 여기죠. 거기보다 조금 앞을 보는 겁니다. 툭. 이러면은 공이 멋은 없어요. 근데 확률 높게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적구가 내공하고 가까울 때도 회전을 조금밖에 안 주니까 2쿠션, 3쿠션에서 알아서 짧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코너각은 여긴데 살짝 더 앞을 보는 거예요. 앞을 보고 툭! 간결하게 툭 끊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치면은 확률 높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꺾어 놓을 수가 있죠. 두 번째는 쭉입니다. 쭉! 큐를 쭉 뻗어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 끌어서 칠 때 항상 임팩트 순간에 손을 딱 잡아가지고 탁 끊어서 쳐야 돼 라고만 알고 계신데 그렇지가 않아요. 끌어서 칠 때도 큐를 많이 내밀어 줘야 되는 배치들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장쿠션하고 거리가 멀고 많이 끌어야 될 때 툭 끌면은 꺾어 놓기도 힘들고 여기까지 오는데 힘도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이때는 전진력으로 공을 보내는 게 아니고 회전발로 여기서부터 쭉 원쿠션에서부터 회전발, 회전발 쭉 들어와야 되거든요. 이럴 때는 큐를 오히려 쭉 내밀어주고 당점은 회전발로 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회전을 더 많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6시 반, 7시가 아니고 7시 반, 8시. 자, 이런 배치일 때 쭉 써주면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지금 큐를 얼마나 내뱉는지 한번 보세요.
이런 식으로 지금 라운드가 지금 카메라 각도에선 잘 안 보일 거예요. 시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회전발로 와야 됩니다. 회전발로. 이렇게 많이 꺾어 놓을 때 툭 끊어서는 여기까지 튕겨 놓을 수가 없어요. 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보세요. 이렇게 툭 끊어서는 꺾어 놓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확률도 떨어지고 힘도 약하고, 이럴 때 쭉을 써주시는 겁니다. 쭉. 회전을 오히려 많이 주고 당점은 살짝 올라오는 겁니다. 그런 상태에서 쭉 치시면 회전발로 쭉 늘어져서 들어오는 두 공에 다 특징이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서, 자, 이런 배치는 툭하고 쭉이 둘 다 되는 배치예요. 툭 끊어서 칠 거면 조금 공이 빨리 돌아오고 멋은 없고 점점 짧아지면서 오는 공이기 때문에 멋은 없습니다. 툭으로 한번 쳐볼까요? 툭. 이런 식으로 오는 게 툭. 그 다음에 자, 비슷한 배치죠? 이럴 때 회전을 좀 많이 주고 쭉 내밀어 주는 거예요. 쭉. 이럴 때는 회전발로 좀 공이 이쁘게 천천히 오죠. 이런 식으로, 아, 내가 이 배치일 때는 툭을 써야겠다. 이 배치일 때는 쭉을 써야겠다. 다시 정리해드리면 1적구가 장쿠션하고 가까워요. 그래서 라운드를 그릴 공간이 없어. 이럴 때는 오히려 툭으로 해결하는 게 좋고요. 거리가 멀어요. 그리고 내공도 많이 꺾어놔야 돼요. 이럴 때는 쭉으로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타 영상 보시죠.
자, 이런 배치일 때 툭입니다. 툭. 회전을 많이 안 주고 하단 당점 코너각을 먼저 재주고 살짝 길게 봐주는 거예요. 빨간 선처럼. 그리고 큐가 얼마나 나가는지 봐주세요. 툭입니다. 느낌은 툭. 많이 안 나가죠, 큐가. 자, 이런 배치일 때는 툭과 쑥이 둘 다 됩니다. 지금은 툭입니다. 라운드가 많이 형성이 안 되죠, 이 부분에서. 자, 이번에는 회전을 조금 많이 주고 쑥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조금 천천히 가는 게 느껴지시죠? 회전발로. 자, 이런 배치는 무조건 쭉이죠. 회전 많이 넣고 쭉. 자, 회전을 왜 많이 넣어야 되냐면 지금 입사각이 이 정도죠. 여기 코너로 오기 위해서는 두 번째 칸까지 떨궈 놔야 됩니다. 여기서 회전발이 쭉 필요한 거죠. 그래서 당점을 너무 아래로 안 내리고 오히려 회전을 더 많이 주는 겁니다.
숙달되시면 이런 배치도 쭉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큐 얼마나 나가는지 보세요. 큐.
여러분들 잠깐만요. 제가 맨날 영상 올릴 때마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는데 제 영상들을 어르신분들이 많이 봐주시다 보니까 구독이 뭔지, 좋아요가 뭔지, 알림 설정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영상 밑에 보시면 구독 버튼이란 게 있어요. 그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 놓으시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핸드폰에서 알려줍니다. 그리고 요 밑에쯤, 여기쯤에 좋아요 버튼을 누르잖아요. 그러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들 시타 영상 보니까 좀 이해가 되시죠? 상황에 맞게 툭, 쭉 둘 다 구사할 줄 알아야 되니까요. 당구장 가셔서 오늘 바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